어, 줄 거야. 자, 호모사피엔스가 또 나왔어요. 지금 인류의 진화 과정에서 발전시킨 이 탐험 길찾기 능력, 얘가 지금 되게 중요하거든. 이 탐험이나 길찾기 능력이라는 게 사회적 네트워크를 형성하도록 도와줬대요. 그리고 그것이 결국 뭐로 갔다? 우리 호모사피엔스가 생존하고 번영할 수 있었다라고 했어요. 자, 지금 첫 번째 키워드는 뭐다? 호모사피엔스는 다른 종들보다 탐험이나 길찾기 능력이 있었고요. 두 번째, 그러다 보니 사회적 네트워크 형성이 됩니다. 다른 친구들과의, 동료들과의 사회적 네트워크가 생기고 그게 결국 생존과 번영으로 이어진다라고 했어요. 자, 일단은 이런 말이 있어. 영어는 잡지식이 많으면 기본 그 배경 지식이 좀 있으면은 좀 잘하거든. 영어 선생님들의 특징이 뭐야? 별의별 지문 다 읽잖아. 깊게는 못 들어가. 얕게는 되게 많이 알고 있거든. 근데 선생님이 일단은 이런 그 호모사피엔스 역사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옛날에 한번 유튜브에서 찾아본 봤는데 이 내용이더라고. 원래 인간도 종이 많아요. 호랑이도 뭐 시베리안 호랑이, 몬호랑이 막 이렇게 있잖아. 인간도 호모사피엔스만 있었던 게 아니라 뭐 네안데르탈인, 무슨인, 무슨인, 무슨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다 나머지들은 멸종했었거든. 근데 최종적으로 남았던 게 호모사피엔스랑 네안데르탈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네안데르탈인의 후손이었다면 우리가 호모사피엔스가 멸종하고 네안데르탈인이 남아서 우리가 그들의 후손이라면은 키가 지금보다 한 훨씬 컸을 거래요. 남자들은 막 190, 막 2m가 기본. 그리고 뼈대가 굵어요. 힘이 셉니다. 침팬지처럼 힘이 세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은 뇌가 작아요. 그러니까 거의 그냥 바이킹 느낌이 나는 애들이 됐을 거야. 근데 그에 비해 호모사피엔스는 조금 아기자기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력도 부족하고 대신에 뭐가 좋았냐면은 뇌 용량이 실제로 컸대요. 자, 근데 어쨌든 간에 지식파냐 그 신체파냐 요거잖아. 얘네들이 실제로 이렇게 남아 있었는데 결국 호모사피엔스가 생존해서 남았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나온 거잖아. 근데 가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네안데르탈인들은 얘네들이 전부 다 인류의 기원은 아프리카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이동을 다 했어요. 누구는 추운데 누구는 유럽, 누구는 아시아, 누구는 다 이동을 했을 거 아니야. 그쵸? 이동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디 도착을 했어, 그 지역에. 근데 그 기후나 이런 게 너무 척박해. 나한테 안 맞아. 그럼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 이동해야지. 이동해야지. 나랑 이 지역이 안 맞아. 그럼 이동해야 될 거 아니야. 맞죠? 그리고 옛날에는 그 기온이 갑자기 막 떨어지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때 뭐 해야 돼요? 따뜻한 지방 찾아서 이동해야 되잖아. 호모사피엔스가 실제로 이 길찾기 탐험 능력이 좋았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기후들을 계속 찾아간 거야. 근데 네안데르탈인들이 왜 멸망했냐면은 그 가설 중에 하나가 얘네들이 이동 능력이 없어요. 그냥 거기에 고립돼서 기후 때문에 죽었다 이런 게 있어. 이해돼요? 걔네들은 사냥을 해야 되잖아. 기후가 떨어졌어요. 그러면 동물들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면 그걸 잡아먹는 걔네들도 죽어 안 죽어? 죽어. 그럼 뭐 해야 돼요? 동물들이 있는 곳으로 이동해야 되는데 이동 능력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이제 하나가 있는 거지. 답안을 또 해보니까 왜 사회적 네트워크 형성에 도움이 됐을까요? 아니, 그냥 이게 길찾기 능력이 있어서 생존했구나가 아니라 왜 결국 얘는 사회적 네트워크 형성까지 기여를 했냐면요. 이동을 혼자 합니까? 무리를 지어서 하죠. 어쩔 수 없어요. 탐험이라는 건 같이 하는 거고 혼자서 우린 죽어요. 아까 말했잖아. 인간은 태어났을 때 포식자였습니까? 포식자가 아니었어요. 혼자면 죽어. 그러니까 같이 이동을 하다 보니 이게 사회적 네트워크 형성에도 크게 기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자, 일단은 코스라는 게 과정이죠. Over는 여기서 뭐뭐 동안으로 쓰입니다. 뜻이 되게 많은 단어긴 하지만 우리의 진화 과정 동안 35만 년과 15만 년 전 그 사이에 우리의 진화 과정 동안 호모사피엔스는 발달시켰습니다. 뭘 발달시켰냐면은 이런 게 이런 것. 발달시켰다라는 게 함양하다, 기르다잖아. 그러니까 cultivate 같은 거야. cultivate가 경작하다지. 경작이 뭐야? 밭을 갈구는 게 뭐야? 밭을 더 좋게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cultivate 같은 것도 다 맞는 말이야. 왜 갑자기 경작이지? 라고 하지 마시고요. 뭘 발달시켰냐면은 이 appetite, 요게 이제 식욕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욕구죠, 욕구. 욕망. 뭐 하고 싶은 욕망을 발달시켰냐면은 얘랑 얘를 탐험과 길찾기 정신을 하고 싶었던 거야, 얘네들은. 이동하고 싶었어. 이거를 하나로 보셔야 돼요. 이거를 한 덩어리로 보셔야 합니다. 이해됐죠? 이게 실제 광남중 시험 범위에서 옛날에 정보통신기술이라는 거는 선생님, 정보기술과 통신기술이 합쳐서 주어가 두 개니까 복수 아닙니까? 라고 하겠지만은 정보통신기술이 하나예요. 정보기술과 통신기술이 합쳐서 정보통신기술처럼 얘도 얘와 얘가 한 덩어리라고 보면 돼요. 이해됐죠? 자, 근데 이상한 게 뭐냐면은 이거야.
뒤에 관계대명사가 나왔어요. 선행사고. 그럼 얘가 당연히 주격 관계대명사거든. 근데 뒤에 동사가 나왔어. 그러면 주어가 하나라면 선생님, 그치? 하나라면 그럼 단수 취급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다가 뭐 붙여요? s를 붙이면은 아, 오케이. 얘네들이 선생님이 하나 취급한다 그랬지? 그럼 얘 단수 취급이니까 s 붙여야지 하겠죠. 근데 아니죠. 왜? set은 과거형이 set이니까. 이거 지금 과거형이에요. 자, 그리고 set이라는 게 두다입니다. 두다. 즉, 우리를 얘네들로부터 apart, 떨어져 두는 거야. 즉, 야, 너네 같이 앉지 마. 나는 너를 떨어뜨려서 두겠대. 이건 뭐야? 분리시키는 거거든. 이해돼요? 즉, 다른 인간 종들로부터 우리를 구별시켰던, 과거에 구별시켰던 얘를 이제 함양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가 단어 뒤에 써놨어요. Set A apart from이 A와 B를 구분하다라는 뜻입니다. set은 과거형이에요. 얘네 다른 종들로부터 우리를 구분시켰던 얘죠. 질문. 자, 그것은 여기서 그것이 뭐예요? 그러니까 얘가 they로 가면 안 된다는 거야. 왜? 얘가 하나라니까. 그것은 가졌어. 뭐를 가졌느냐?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거죠. 우리 미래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생존했으니까. 자, one of 무슨 명사? 복수명사. 자, 요 단어는 그냥 interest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흥미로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흥미로운 최근 아이디어들 중에 하나가 어디서? 인류학에서 수일치죠. 바로 뭐다? That 이하다. 비동사 뒤에 나오는 명사절이니까 얘는 지금 주격 보어 역할하고 있다. 뭐뭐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흥미로운 아이디어들 중 하나는 뭐냐면요. 우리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야? 항해하는 능력이야. Navigate, 길을 찾는 능력이에요. 우리 navigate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뜻이 항해하다야. 근데 그거 말고도 길 찾다가 있어요. 내비게이션이 길 찾아주는 데잖아. 길을 찾거나 항해하는 우리 능력이라는 게 was 뭐였다? 필수적이었대요. 우리 성공에. 여기서 말하는 성공은 생존 성공이죠. as 뭐로서? 한 종으로서.
자, 선생님 a가 붙었잖아요. 얘 그럼 단수 아닙니까? 이거 왜 S 왜 붙어요? Species는 단수도 species, 복수도 species야. 오케이? 그래서 a species는 뭐예요? 그냥 한 종, 두 종이야. 그래서 two species야. 여기다 또 species 이렇게 안 써요. 이해되셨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한 종이라는 게 뭐예요? 인간의 여러 종이 있었잖아. 인간의 여러 종 중에서 호모사피엔스라는 한 종으로서 생존할 수 있는 게 필수종이었다라는 거지. 이해돼요? Because 이유가 뭐냐면은 땡땡땡이랍니다. Prehistoric times. 자, time에다가 s가 붙으면 시간이 아니라 시기, 시대. Prehistoric은 언제예요? 선사 시대죠. 역사 전이잖아요. 역사 시대는 언제부터라고 해요? 인간이 기록이라는 걸 한 순간부터 역사 시대라고 하고요. 기록을 하기 전을 우리는 선사 시대라고 하죠. 자, 어쨌든 간에 선사 시대 때 사람들은 살았대. 어디서? 작은 가족 단위에서 살았고요. 그 다음에 2번 동사 spent, 돈과 시간. 그래서 시간이겠죠? 그들의 시간의 대다수를 보냈대요. 뭐 하면서? 음식과 은신처를 찾으면서 라고 했어. 자, 일단은 이거는 우리가 중딩 단어죠. spend, 돈, 시간, ing. 이거 필수지, 진짜로. to부정사 쓰지 마세요. 자, 근데 여기서는 times니까 시기 시대지만은 여기서는 얘가 시간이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간은 셀 수가 있습니까? 셀 수 없죠. 그러니까 much 쓴 거야. Many 쓰시면 안 돼요. 다른 time이죠. 위에 거는 times 시기 시대. 근데 밑에는 time 셀 수 없어. 시간. 그러니까 many가 아니라 셀 수 없는 명사인 much로 가야 됩니다. 자, 얘가 지금 나왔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주절이 되죠. When부터가 부사절이니까. 그럼 얘가 지금 동명사 주어죠. 그럼 같은 거로 바꾸면은 to be 이렇게 써도 되겠다. 그렇지? 즉 be able to가 뭐뭐 할 수 있는 것, 뭐뭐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동명사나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것이지. 즉 할 수 있는 거, 뭐를? 공유를. 공유를 할 수 있는 것이 뭐를? 정보를. 누구랑? 다른 그룹들과. 근데 그 정보가 뭐에 관한 정보냐면은 첫 번째, the whereabouts. 자원의 소재, 행방, whereabouts 행방이에요. 어디에 자원이 있는지에 대한 자원의 행방과 그 다음에 and 두 번째, 움직임, 이동. 누구의? 포식자의. 야, 저기 가면 포식자 있다. 얘의 이동. 그리고 자, 저기 가면 이런 거 있어. 자원의 행방에 대한 그 정보를 그 그룹들과 지금 뭐 합니까? 공유하는 것. 얘가 주어지. 동명사 주어. 그 얘가 동사야. 자, 그럼 요것도 보면은 아, 선생님, 조동사는 뒤에 원래 동사 원형 오는 거 맞잖아요. 근데 왜 자꾸 may have pp, might have pp, would have pp 왜 이렇게 조동사에 have pp가 많이 옵니까? 이번 시험범위에 계속 나오죠, 그쵸? 자, 일단 기본적으로 조동사 have pp는 해석이 무조건 과거로 가요. May have pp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과거에. Might have pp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아까 얘기했죠? 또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다. Must have pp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이런 식으로 다 과거로 가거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Would have pp잖아. 그럼 해석 과거로 하세요. 즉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라는 것은 줬을지도 몰라. 이렇게 과거에 줬을 거야. 누구에게? 우리 인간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 진화적 엣지를. 엣지가 뭐예요? 우위입니다. 우위. 됐어? 남들보다 진화할 수 있는 우위를 줬을 거예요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갑자기 친구가 왜 나왔냐면요. 이거 친구라기보다는 내용상 동료가 좋을 것 같아요. 동료들도 뭐였습니까? 생존 자산이었대요. 왜? 혼자서는 못 돌아다녀요. 우리 인간은. 그치? 동료가 있어야만 해. 만약에 너가 run out of죠? run out of가 뭐야? 다 떨어지다야. 너가 만약에 음식이 다 떨어지잖아? 그럼 너는 알아. 뭘 알아? Where to go. 어디로 갈지 알아. 왜일까요? 음식이 다 떨어졌어. 어디로 가야 될지 알아. 왜? 우리는 남들과 정보를 공유하잖아. 그러면 내 동료가 "야, 너 이거 다 떨어지면 저기 가면 또 바나나가 있어. 가라고 나한테 정보 공유해줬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동료가 없었어. 정보를 공유하는 동료가 없으면 우리는 굶어 죽었겠죠. 그쵸? 이해됐어? 자, 일단은 얘가 지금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인데 이 한 덩어리를 우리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부르죠. 그쵸? 뭐뭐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뭐뭐 할지죠. 일단 해석이. 뭐뭐 할지라는 to부정사 명사야. 근데 봐봐. 너는 알아. 뭐를 어디로 갈지를. 이거 목적어 자리잖아. 목적어는 품사가 뭐예요? 명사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to부정사 명사인데 우리 얘 뭐로 바꿔요? 의, 주, 동 간접 의문문으로 바꾸죠. 간접 의문문은 뭐예요? 명사절이잖아. 그러니까 결국 똑같은 명사네. 그치? 그럼 얘를 뭐로 바꾸면 돼요? Where 주어가 you니까 you should go로 바꿀 수 있어요. You knew where you should go. 너가 어디로 가야 할지 넌 알아. 똑같아요. 만약에 너가 도움이 필요해, 사냥에 대해서. 그럼 너는 알아. 뭐를? Who to ask. 누구한테 물어볼지를. 왜? 동료가 알려주겠지. 야, 이렇게 하면 동물이 잘 잡히더라. 정보 나한테 공유해 주는 건 누구니까? 동료니까. 이것도 who you should ask로 바꿀 수가 있죠. 간접 의문문으로. 됐습니까? 자, 그리고 요 문장이 문장 순서 삽입으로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동료가 필수적이다라고 했잖아. 그 동료가 필수적에 대한 예시가 딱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 문장과 뒤에 문장을 조금 연결을 조금 해주세요. 이해되셨죠?
네.
자, 그러면은 답을 찾아볼게요. 올라가서 자, 다시 읽어볼게요. 자, 인류학에 있어서 가장 흥미로운 최근 아이디어들 중에 하나가 바로 뭐다? 길을 찾고 항해하는 우리 능력이야말로 하나의 인간의 종으로서 우리 성공에 필수적이었다라는 겁니다. Because 왜냐면은 1, 2, 3, 4, 5. 민서 답은?
저 모르겠어요.
찾아. 답 찾을 때는 내가 선지에서 단어 XXX 하면서 하라 그랬어. 민서 답은?
어,
아까랑 똑같이 해봐야겠네. 자, 일단 민서 1번.
네? 네.
1번에서 누구, 내가 말 단어 지워, 단어.
네.
단어 지울 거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그 지우는 건 나랑 똑같아야 돼. 친구들이랑도 똑같아야 돼. 자, 1번에 단어 지울 거 있어, 없어? 없어? 은민이, 1번에 단어 지울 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누구 지울 거야?
뭘.
어, 맞았어요. 얘 신체 기관이야. 이거 안 어렵잖아. 이거 뭐 고민을 해. 저 신체 기관 아니야? 우리 이거 인간 왜 살아남아 그랬어? 길 찾는 능력이 있어서 그랬잖아. 신체 기관이랑 뭔 상관이냐고. 신체 기관이랑. 어? 이런 거 빨리빨리 찾아야지. 그 다음에 2번 서인이 여기서는 지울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면은 답은 2번?
3번이요.
그럼 답은 뭐 근데 2번이 지울 게 없다. 만약에 답을 3번으로 갔으면은 2번에 누가 지울 게 있었다는 거잖아. 2번에는 그럼 누구 지울 건데? 답을 3번 했다면은.
맨 앞에
맨 앞에 거? 맨 앞에 게 뭔데? 촉진시키는 건데? 이거 뭐 이거 찾는 능력이 없으면은 내가 말했잖아. 고2, 고3 때 더 한대. 지금 고1도 문제지만은. 응? 서진이 누구 지울 거예요?
스
어, 그치. 내가 말했잖아. 이거 진짜 이거는 속상해하지 마세요. 속상해하지 마. 그렇게 가야 되는 게 맞으니까. 기본적으로 점수대가 높은 친구들, 모의고사 잘 나오는 친구들은요, 나랑 생각이 똑같아. 그거 찾는다고. 근데 그거 못 찾는다고 말 못 뱉고 하지 마세요. 계속 연습해야 돼. 안 그러면 진짜 답이 없어. 내신이든 수능이든. 자, 그 다음에 4번. 어, 주의 누구 지울 거예요? 아니면 지울 게 없나?
아, 저한테 물어보세요.
아, 그냥 아무거나 해봐. 다 물어볼 거야. 지금 다 물어보잖아. 누구 지울 거야? 응?
아주 부담스러워요.
아, 괜찮아, 뭐. 어? 태인이 누구 지울 거예요? 만약 지운다면은.
신체적.
어, 그쵸. 얘네 신체적 능력이 있어서 진화한 애가 생존한 애가 아니야. 맞죠? 자, 근데 일단은 substitute 대신하다거든. 예를 들면 봐봐. for이 뭐뭐를 위해서야. 그럼 생각을 해봐. 내가 만약에 치즈김밥을 먹고 싶어. 근데 치즈가 없어. 그럼 치즈를 위해서 뭘 대신해야 돼? 뭐 비슷한? 뭐 버터라도.
뭐 이런 느낌이야. 예를 들면은 내가 뭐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뭐 얘를 먹고 싶어. 근데 얘가 없는 거야. 그럼 얘를 위해서라도 얘로 대체하는 기분이라는 거지. 이해돼? 그래서 substitute A for B는 B를 위해서 A로 대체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아까 전에 루아가 잘 얘기했는데, 그럼 선생님 이거 꿩 대신 닭 뭐 이런 건가요? 맞아요. 닭을 꿩을 먹고 싶은데 꿩이 없는 거야. 그럼 뭐라도 닭이라도. 얘가 꿩이야. 꿩을 위해서 닭으로라도 대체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해석을 뭐냐면은 네안데르탈, 아니 뭐야? 호모사피엔스는 신체적 strength가 필요했어. 근데 이게 없는 거야. 그러면은 이거가 안 되니 이걸 위해서 다른 거라도 뭐 지적 능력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 5번. 5번 같은 경우는 이동시킨대, 우리를. 어디로? 좀 mild, 온화한 기후 지역으로. 일단은 이 글은 날씨에 대한 내용이 아니야. 됐어? 자, 아까 전에 2번에서 왜 이거 아까 아빠인데 조금 한 두세 명이 좀 헤맸는데 선생님 2번은 왜 안 되냐는 거야. 2번 왜 안 돼요? 포식자라는 거는 위 내용에서 정말 많은 그 정보 중에 하나잖아. 그치? 포식자만 나왔어요? 야, 어딜 가면 포식자가 있으니까 거기 가지 마. 이것만 있어요? 야, 저기 가면은 음식이 있어. 음식 내용은 그럼 왜 없는데? 포식자만 있잖아, 여기에. 선생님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답은 3번이야, 3번. 우리가 cultivate 아까 전 말했죠? develop 같은 거예요. 무언가를 기를 수 있도록 허용해 준대요. 뭐를? extensive 이것도 수능에도 나오고 강조 많이 하죠. 연장 뭐 늘린 이렇게 하지 마. extend 늘리다라고 해서 그냥 광범위한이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광범위한 사회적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걸 도와줬다. 그게 어디에서 이어졌다? 길찾기 능력에서 여기로 이어진 거야. 두 개가 있어야 돼요. 길찾기 능력도 있어야 되고 주제 문제를 찾는다면 두 번째는 사회적 네트워크 형성도 이어 나와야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놓친 거 있거나 모르는 거 질문 없어요? 일단은 10분 휴식하시고요. 하나만 더 할 거예요. 마지막 이거는 다 없는데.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무슨 조심.
선생님 이거 받았어요.
응?
나 지금
13-2.
어?
불러줘 버릴 것 같아.
13-2 받았어?
네.
아야, 있는데요?
어? 이런 괜히 뽑았네.